오늘은 호세아 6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가지고요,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돌아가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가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다시 낫게 해주실 것이요, 우리에게 상처를 내셨으나 다시 아물게 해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틀 뒤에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사흘째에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실 것이다.
여호와를 알자. 우리가 여호와를 아는데 전력하자. 날마다 새벽이 오듯이 주도 틀림없이 오실 것이다. 소나기처럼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주께서 오실 것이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너희들의 인애가 아침의 구름 같고 쉽게 사라지는 아침 이슬 같구나.
그러므로 내가 예언자들을 보내어 너희를 죽이고 망하게 하겠다고 경고했다. 내 심판이 번개처럼 너희를 향해 나갔다.
내가 바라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진실한 사랑이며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 친구들 간에 나랑 가장 친한 친구가 나를 좋아한다고 하면서 자꾸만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반복해서 행한다면 여러분들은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그 친구가 나를 정말 좋아하는지 고민이 되고, 그리고 이 친구는 도대체 뭘까? 그리고 자꾸만 이런 행동들이 반복되어지면 서운한 마음이 계속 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친구랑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나는 내가 이런 걸 싫어하고 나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네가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다시 한번 관계를 회복해서 나갈 필요가 있겠죠. 그래도 계속해서 그 친구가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반복해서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 친구하고는 점점 관계가 멀어져서 친밀한 관계가 끊어져 버릴 수 있게 되겠지요. 또한 우린 이런 일들을 경험할 거예요. 집에서 우리 친구들 부모님이 거짓말 한다든가 우리 친구들이요. 그리고 형제나 이렇게 친구들하고 싸운다던가 그렇게 부모님이 볼 때 옳지 못한 행동들을 할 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요? 엄마한테 야단 듣고요. 벌 받고요. 그 때로는 또 이렇게 벌 쓰고 매를 맞기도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 자기 잘못을 깨달은 친구는 아, 내가 잘못했지. 아우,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떤 친구들은 아, 왜 나는 나만 미워해, 엄마는. 왜 아빠는 자꾸만 나한테 이렇게 야단치고 화만 내지? 이런 마음이 들어서 서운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부모님이 우리 친구들이 잘못했을 때 그것을 지적하고 야단치고 벌을 내리는 것은 그 친구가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잘못된 행동을 가지고 그런 사람으로 자라갈까봐 올바른 사람이 되라고 그렇게 야단을 치는 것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우리가 잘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 현상만 보고 좀 섭섭하다, 서운하다, 아 혹시 나 엄마 아빠 아들 딸 아닌 거 아니야? 여기까지 가면 안 되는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죄를 지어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잘못한 것 때문에 야단을 치시고 꾸짖고, 그리고 때로는 나중에는요 벌을 내리기도 해요. 하나님 치세요. 그러면은 그 죄를 깨닫고 돌이키길 원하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계속해서 아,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 자녀라고 하면서 자꾸만 우리를 치시고 벌을 내리시고 이렇게 불편하게 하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시고 그들을 야단치시고 꾸짖으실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 본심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오늘 이 호세아서에 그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나도 잘 나와 있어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은 무엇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읽었던 본문 중에 호세아 6장 6절 말씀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너희들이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 걸 원해. 그리고 이웃 사랑하는 것을 원해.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나와서 나한테 희생제물 드리고 번제 드리고 이런 제사 드리는 거, 예배 드리는 거 원하지 않아. 나는 너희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길 원해. 하나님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말씀 포인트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돌아가라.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돌아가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계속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가지고 바알에게 우상숭배를 하면서 그들에게 가서 빌었다는 거예요. 사랑을 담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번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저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제사드리고 그리고 바알에게도 우상에게도 나가서 그들을 섬겼어요. 한마디로 양다리를 걸친 그런 삶을, 이중적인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행동들이 계속되자 하나님께서 무엇을 어떻게 하셨냐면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을 꾸짖으셨어요. 야단치셨어요. 그렇게 하자 이스라엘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죄를 지었어요. 들을 귀가 없었던 거예요. 말을 해주는데 그 말을 알아듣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워낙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멀리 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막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랑하는 만큼 그들을 사랑하시는 만큼 마음이 너무 많이 아팠어요. 결국은 어떻게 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벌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셨어요. 그리고 나자 이때 호세아 선지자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소리로 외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갑시다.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요. 라고 이렇게 외쳤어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면요, 하나님 우리가 이 우상 섬기고 하나님 섬긴다고 하면서 우상에 가서 절하고 두 마음 품고 이렇게 양다리 걸치고 삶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하나님께 돌아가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처를 싸매 주시고 낫게 해주시고 회복해 주신다라고 호세아 선지자가 끊임없이 외치고 있었어요. 그렇게 호세아 선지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아는데 힘써야 된다라고 큰 소리로 외쳤던 거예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그리고 형식적으로 나와서 하나님께 번제드리고 제사드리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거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아가는데 힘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말씀을 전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친밀하게 그 관계를 회복하고 맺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잘 먹고 잘 사는 데만 관심이 있었어요. 내가 풍요로워지고 내가 건강해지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하고 똑같을 거예요. 아, 공부 잘하면 돼. 그리고 내가 좀 이름이 명예로워지면 돼. 건강하면 돼. 친구들 사이에서 조금 인기 있어지면 돼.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복만 받으면 돼 라는 마음이 가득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건 뭐냐면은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였어요. 인애를 원한다 그랬는데 그 인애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에게 함부로 하고 그들을 착취하고 학대하고 친구를 괴롭히고 나쁘게 하는 이런 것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와서 예배드리고 습관적으로 예배드리고 마음은 어디가 있어요? 세상에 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원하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걸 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나요? 하나님을 마음 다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나요? 그리고 말씀을 읽고 듣고 그리고 생각하고 공부하고 큐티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하나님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그것을 알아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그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가고 있나요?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길 사모하고 있나요? 아니면 마음은 세상에 다른 곳에 게임하는데 그리고 내가 친구들이랑 노는 데다 마음을 두고 지금 머리하고 몸만 와 앉아가지고 이렇게 예배드리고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있지는 않은가요? 하나님 그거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길 원하신다고 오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우리 친구들 안에 내 마음은 딴 데 세상에 가 있고 TV 가 있고 재미있는 거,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데 마음이 가 있다면 그 마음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 동안 우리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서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큰 소리로 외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시작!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우상숭배하고 하나님께 마음 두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또한 배웠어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는 데 힘을 쓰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모든 것 하나님께 감사드릴 때 하나님을 힘써 알기로 결단하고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